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의 김채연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바로 에쿠스 VS500 프레스티지 모델로 2014년 등록 15년식, 주행거리는 13만 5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럼 이 차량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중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옵션에 V8 엔진답게 힘이 정말 좋습니다. V8 엔진이 어떤 면이 좋냐? 고속 주행에서 그 힘을 톡톡히 발휘할 수 있는데요. 80km에서 120km까지 쏘더라도 이게 80km인지 100km인지 가늠이 안 될 만큼 굉장히 부드럽지만 빠르게 치고 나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V8 엔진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은 어떤 사람들에게 좋은 차량일까요? 고속도로 주행하실 일이 많으신 분들에게 적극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 다양한 편의 옵션이 많았던 만큼 회사 업무용으로도 좋지만 패밀리카로 타기에도 딱 좋습니다. 앞뒤 할 거 없이 편의 옵션들, 안전 옵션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 내외관 보러 한번 가볼까요? 전면부터 한번 보도록 하면요. 14년 변경된 라이트부터 그릴, 그리고 쭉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이 차량 옵션 높다고 말씀드렸던 만큼 위쪽에 보시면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지금 라이트 보시면 변색된 것도 전혀 없기도 하고 변경된 라이트로 조금 더 확실히 신형틱한 느낌을 가지고 있죠. 그릴 클로즈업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크롬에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보닛 부분 같이 함께 보겠는데요. 와, 이 광택감 보이세요? 여러분들, 이게 블랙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글라스가 같이 함께 보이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팀 흔적, 스크래치, 살짝 실금 자체도 전혀 보이질 않고 있고요. 엔카가 진단하고 KB까지 진단한 더블 진단 받은 차량이고 정우모터스가 보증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휠과 타이어 같이 함께 보시죠. 예전에는 반짝반짝한 크롬 휠이 특징이었다면 이번에는 조금 다크 크롬 컬러를 넣어놓으면서 조금 더 묵직하죠. 위쪽에만 살짝 스크래치가 있긴 하지만 미세한 정도여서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타이어는 금호 마제스티 9 솔루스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80% 이상으로 2022년 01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사이드 미러부터 앞도어, 뒷도어, 뒤쪽 휀다까지 지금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이 친구 외관 스크래치 어디 아쉬워요 할 부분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아쉬웠던 거는 아까 전면에 있었던 휠 쪽 스크래치, 그리고 뒤쪽에 있던 스크래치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쪽에도 솔직히 거의 잘 보이지 않아요. 거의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정말 좋은 게 에쿠스 하면 보통 무슨 색이에요? 블랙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차 찾기 정말 힘듭니다. 도어 트림은 물론 시트 쪽으로 쭉 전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사이드 쪽 안쪽 보더라도 너무 깨끗하죠. 관리를 정말 잘하셨는데 지금 옵션으로 같이 함께 보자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각지대 경보장치, 그다음에 전동 핸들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서 깨알로 열선 핸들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옆에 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쪽 봐주시면 위아래는 우드 그레인, 그리고 사이드 쪽은 가죽인데 우드 그레인도 변색, 가죽에도 변색이나 액세서리 부착했던 흔적은 전혀 보이지는 않습니다. 브라운 시트다 보니까 스크래치가 조금 더 잘 보이지 않을까 하시겠지만 스크래치 찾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하단부부터 메인 엉덩이 시트, 허벅지 부분 놓고 보시더라도 이게 사용감이 거의 없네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뒤로 넘어가기 전에 옵션 많다고 말씀드렸죠? 뒤쪽 고스트 도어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굉장히 빠르게 닫히는 고스트 도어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좌측, 우측, 그리고 하단 쪽에 있는 범퍼 쪽을 같이 함께 보고 있지만 스크래치라거나 그런 부분들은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고요. 위쪽으로 한번 올라와서 트렁크 위쪽 부분 같이 함께 보고 있는데 보통 이런 차량들의 특징, 손세차 많이 하죠. 자동 세차 흔적 전혀 없습니다. 그럼 트렁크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위쪽을 바라봐 주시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들 들어가 있는 거 확인 가능하고요. 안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을 보시면 바닥에 따로 이염이나 그런 것도 보이지 않고 순정 매트만까지도 그대로 들어가 있는데 바닥에 청소기 사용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정말 꼼꼼하게 세차하셨던 것 같습니다. 청소기 사용으로 인한 보풀 자국만 살짝 보이네요. 뒤쪽 휀더부터 지금 앞쪽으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뒤쪽 도어, 앞쪽 도어 쭉 같이 함께 보고 있고요. 지금 사이드 미러 그리고 앞쪽 휀더까지 넘어왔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휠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크게 너무 눈에 띄진 않지만 미세하게 휠 쪽 스크래치가 앞쪽 휠도 뒤쪽 휠도 확인이 되는데 뒤쪽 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쵸 여러분? 이게 엄청 거슬려요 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미세한 정도의 살짝 스크래치들은 보입니다. 지금 쭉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 부분이 이제 뒤쪽부터 앞쪽 도어로 넘어가는 부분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정말 크롬 부분들은 이런 부분 정말 관리하기 어렵거든요. 물때 자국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하시고 사이드 미러까지도 너무 깨끗합니다. 바닥에는 코일 매트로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지금 혹시 저거 스피커 보이시나요? 하단 쪽에 있는 스피커부터 위쪽으로 쭉 올라와 보도록 할게요. 시트의 잔 주름 상태, 청바지 이염 자국도 보이지 않고요. 타공 가죽으로 알 수 있는 점, 바로 가운데 센터로 봐주시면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바로 first class edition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것만 300, 400이 넘어요. 이 차량은 4인승 차량으로 완벽하게 모시는 용도로 나왔던 차량이고요. 열선, 통풍, 릴렉스 시트부터 시작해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대거 들어가 있는데 뭐까지 들어가 있냐? 보이시죠?
2열 모두 다 보실 수가 있는 듀얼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 쪽 한번 같이 함께 봐주시면 역시나 가죽 부드럽게 잘 들어가 있고, 솔직히 밝은 색상이면 손때 타기 마련인데 그런 부분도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네요. 핸들을 먼저 봐주시면 핸들 왼쪽 버튼으로 사각지대 경보장치, 차선 이탈 경보장치, 차선 유지 보조장치 핸들 왼쪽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살짝 올라오시면 풀 디지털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디스플레이도 확실히 그 이전 11년, 12년식보다 조금 더 와일드해진 사이드를 보실 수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뿐만 아니라 around view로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가이드라인, 그리고 노란색 라인 잘 보시면 어시스트 라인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죠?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요. 요게 바로 14년식부터 채택해서 사용했던 전자기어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의 장점이라면 변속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게 부드럽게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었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 좌석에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전자제 에어 서스펜션, 서스 up down도 역시나 가능한 차량입니다. 블루링크도 당연히 가능한 차량이고요. 차키 또 중요하죠. 차키 총 2개의 카드키까지 해서 3개의 차키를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ECM 하이패스, 그리고 SOS 블루링크 들어가 있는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독특하게 앞에, 뒤에, 그리고 실내까지 모두 다 촬영이 가능한 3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셨어요? 에쿠스에서 EQ로 넘어가기 전에 가장 마지막으로 나왔던 모델이었던 만큼 편의 옵션, 안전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었고 에쿠스만의 중후함까지도 갖췄던 차량이고, 중요한 게 뭐예요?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었던 만큼 정말 관리가 끝판왕으로 잘 됐던 차량인데 가격이 더 끝판왕이죠. 얼마? 2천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 에쿠스의 오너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랜저 HG랑은 비교할 바가 아니죠. 오늘의 차량 에쿠스 VS500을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또 고민될 법한 아, 뭐 사야 되지 하는 그 차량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